이세돌 이찬.
아니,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안 돼.
나 급해, 빨리 빨리.
우리 찬원님이 깜짝 등장을 합니다. 우리 최근 우리 찬원님이 인기 예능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줘 출연해서 다재다능한 매력을 뽐냈고요. 이번 방송에서는요, 바둑천재 이세돌과 함께 게스트로 등장을 했죠. 우리 찬원님은 게스트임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의 진행을 능숙하게 이끌었고요. 특유의 밝고 센스 있는 입담으로 분위기를 한층 유쾌하게 만들었습니다. MC 못지않은 진행 실력에 출연진과 셰프들을 모두 감탄을 했고요. 역시 이찬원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찬원은 또 뿐만이 아니라 요리에 대해 또 남다른 관심과 실력도 유감없이 보여주었죠. 다양한 재료와 레시피에 대한 지식 물론이고요. 직접 요리 과정에 참여하면서 섬세한 손놀림과 센스를 보여줬습니다. 요리 잘하는 가수 이찬원, 도대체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세돌과의 환상의 호흡. 이처럼 우리 찬원님은 노래뿐만이 아니라 예능, 요리 진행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요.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찬원님이 보여줄 새로운 도전과 활약 기대하겠습니다.